찬송가 구 장 찬송합니다. 찬송가 구 장입니다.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사랑이 넘치는 자비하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한 구원의 하나님, 참회의 심령에 평안을 주시옵고 죄악과 허물을 용서하여 주소서. 찬송과 영광과 생명 구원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연약한 심령을 굳게 세워주시고 우둔한 마음을 지혜롭게 하시고 주의 뜻 받들어 참되게 살아가며 주 말씀 따라서 용남하게 하소서. 권능과 지혜와 사랑 은혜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올 때 우리 마음 기쁘고 그 말씀 힘되어 새 희망이 솟는다. 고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시옵고 영원의 이때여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자랑과 기쁨 생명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역대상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 구약성경 육백삼십육 페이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의 처소에 있도다.
여러 나라의 종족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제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은 기뻐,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모든 나라 중에서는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할지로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이 외치며 밭과 그 가운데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어다.
그리할 때에 숲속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주께서 땅을 심판하러 오실 것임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있게 하며 항상 그 궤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오벧에돔과 그의 형제 육십팔 명과 여두둔의 아들 오벧에돔과 호사를 문지기로 삼았고
제사장 사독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에게 기브온 산당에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 모시게 하여
항상 아침 저녁으로 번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게 하였고
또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으로 그들과 함께 헤만과 여두둔과 그리고 택함을 받아 지명된 나머지 사람을 세워 감사하게 하였고,
또 그들과 함께 헤만과 여두둔을 세워 나팔과 제금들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악기로 소리를 크게 내게 하였고 또 여두둔의 아들에게 문을 지키게 하였더라.
함께요. 이에 뭇 백성은 각각 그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자기 집을 위하여 축복하려고 돌아갔더라. 아멘.
네, 반갑습니다. 오늘 찬양의 근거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눕니다. 십육 장은 언약궤를 무사하게 운반하게 됨을 감사하면서 올려드리는 감사 제사와 찬송, 날마다 드리는 제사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미 창설한 찬양대를 법궤 모셔오는데 단회적으로 쓰고 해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 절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송하, 찬양하게 하였다 그랬어요. 이 찬양의 내용을 한번 좀 살펴봅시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모든 민족 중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그랬어요. 주님이 행하신 구원이라고 한다면 이 노아를 세상 모든 사람을 물로 심판하실 때 방주를 만들어 구원하신 구원으로부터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소돔 고모라의 불 가운데서 구원하신 개인과 가정의 구원이 있고, 또 출애굽할 때 열 가지 재앙과 애굽 병사의 추격으로부터 민족을 구원하시고, 또 가나안 땅의 수많은 전쟁 중에 칼의 위협으로부터 구원까지, 구원하신 것까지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구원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 구원을 어쩌다가 한 번씩 묵상해라가 아니라 날마다 선포하라, 이런 명령을 하셨어요. 그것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끼리 혹은 믿는 신자들끼리 선포하는 게 아니라 모든 민족 중에, 만민 중에 선포하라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찬양하라는 좁은 명령이 아니라 다른 신들을 섬기는 이방인 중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하는 선교적인 명령으로까지 확대해서 해석해야 합니다. 선교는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던 민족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는 것이니까요. 예배하지 않던 자들이 예배하게 되는 것이니까요. 그러니 모든 민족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선교의 일이 되는 것이죠. 이십육 절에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너희들이 믿는 신은 헛것이다. 여호와께서 천지의 창조주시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다. 이런 선포는 찬양이자 위대한 선교의 메시지가 됩니다. 아, 선교 신학적 용어로 십사십창이라는 게 있어요. 북위 십에서 사십, 서경 삼십에서 백오십 도에 이르는 일본에서 아프리카까지의 나라들을 가리키는 말로 미종, 미전도 종족들의 밀집 지역을 이 십사십창이다 이렇게 부르죠. 이곳에는 아직도 기아와 질병에 허덕이고 또 예수의 이름을 들어보지도 못하고 죽어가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멀리는 이런 타문화 선교 현장에서 여호와를 노래하고 그의 구원을 선포하고 그의 영광과 기이한 행적을 선포하는 선교를 감당하는 우리 삼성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선교 후원자가 되는 것도 좋고 직접 찾아가서 선교하는 단기 선교사가 되어도 좋습니다. 꼭 멀리 가는 선교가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직장과 이웃에게 하나님의 구원과 영광을 선포하는 것도 바람직한 선교이자 찬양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는 이제 우상과 하나님의 차이를 확실하게 알아야 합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의 처소에 있도다 그랬어요. 만국의 모든 신이 헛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헛된 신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다른 종교에 기대서 뭐 기웃거릴 필요도 없습니다. 종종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귀신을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두움을 무서워하는 사람도 있고 뭐 무당이나 혹은 부적 같은 것들을 이게 두려워하고 의미를 부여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다 헛것입니다. 그냥 종이 쪼가리입니다. 그들은 지극히 무능해서 인생을 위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갈멜산에서 바알의 선지자들이 자기 몸을 막 상하게 하고 피를 흘리며 하루 종일 뛰어놀았는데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결국 그들은 다 허무한 죽음에 이르렀습니다. 예레미야 십 장 이 절에서 오 절에 우상에 대해서 아주 명백하게 기록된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삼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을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함으로 사람이 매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아멘. 화도 못 주고 복도 못 주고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 우상덩어리입니다. 반면에 예레미야 십 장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헛된 신과 유일하신 하나님의 차이를 바르게 알고 믿는 그런 성도가 되십시다. 그럴 때에 우리가 주님의 구원을 바르게 선포하고 또 바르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삼십오 절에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의 구원을, 아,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 이렇게 찬양했더니 백성들이 아멘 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그래요. 찬양은 하는 사람만 하고 듣는 사람은 그냥 enjoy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멘으로 화답하여 같은 마음으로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찬양은 날마다 계속되는 현재 진행형이 되어야 합니다. 삼십칠 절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있게 하며 항상 그 궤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그래요. 솔직히 찬양하는 일이 얼마나 어, 찬양하는 일이 뭐 얼마나 쉽습니까? 그냥 노래 부르는 건데 조금 전에도 우리가 노래 불렀잖아요. 찬양했잖아요. 그런데 그 쉬운 일이 항상 그리고 날마다라는 수식어가 붙으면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정한 장소가 있으면 더 한층 어려워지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으로 섬기는 레위인들은 반차를 정해서 언약궤 앞에서 항상 섬기며 날마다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사장 사독과 형제 제사장들에게 기브온 산당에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 모시게 하여 항상 아침 저녁으로 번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는데 모세 율법대로 상번제를 드렸습니다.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올 때 율법대로 하지 않아서 실패했던 경험이 한번 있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다윗의 모든 삶의 기준은 모세 율법대로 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그것이 하나님 백성이 복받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역대상에서 계속해서 율법대로 율법대로 이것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율법대로 하지 않아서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짓밟히고 포로로 잡혀갔던 세월을 반성하는 것입니다. 포로 귀환 세대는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여호와의 율법의 말씀대로 준행하는 다윗 시대로 돌아가서 더 이상 하나님의 징계를 받지 않도록 살자는 그런 의도에서 율법대로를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율법의 완성이 되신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새 계명을 주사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으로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삼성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의 찬송과 제사를 드린 이후에 이제 문지기를 맡은 자들에게 여호와의 성막문을 지키게 한 후에 백성과 다윗이 각각 그 집으로 돌아갔다 그랬습니다. 사십삼 절 이에 뭇 백성은 각각 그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자기 집을 위하여 축복하려고 돌아갔더라 이럽니다. 여러분, 집에 돌아가서 가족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축복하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선순위를 행한 다음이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집을 돌아보고 축복하는 것이 먼저고 예배나 교회 공동체의 사역은 항상 나중으로 밀리는 경우가 있죠. 그러나 뭇백성들과 다윗은 먼저 예배하고 찬양하고 성전 사역을 마친 후에 자기 집을 위하였습니다. 그래도 됩니다. 그래도 충분합니다. 아니, 그래야 그 빈 복이, 그 빈 축복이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축복은 하나님께 복을 빈다 이 말인데, 하나님을 집과 가족보다 차선으로 여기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는가 생각해보면 상식적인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우선하여 예배하고 찬양하는 인생이야말로 그 빈 축복이 고스란히 가족들에게 돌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가족을 위하는 사람일수록 더욱 예배하는 자여야 하고, 자여야 하고 더욱 하나님을 먼저 우선으로 생각하는 자여야 합니다. 우리는 우선순위를 바로 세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되 항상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섬기기를 바라고, 또 내가 서 있는 곳이 어디든지 주님의 구원과 영광을 선포하는 선교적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구원을 날마다 항상 모든 민족 가운데 선포하는 선교적 삶, 찬송의 삶 살아내는 우리 모든 삼성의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상과 하나님을 완벽하게 구별하고 우상 따위가 만들어내는 어떤 두려움과 공포에도 굴하지 아니하며 세상 나라들 같지 아니하고 또 불신자들 같지 아니하고 타 여타 종교자, 종교인들 같지 아니하여 창조주 하나님, 온 땅을 진동하시고 임하시는 권능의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주님만을 우선순위로 삼고 살아가는 우리 삼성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귀한 주일을 당하였습니다. 원근각지에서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말씀의 기름 부으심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